미니어처에서 전해드리는 리뷰 방송입니다. 오늘은 X-Wing을 가지고 좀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기 위해서 여러분의 영원한 친구인 거름물 한 분 오셨고요.
아, 얼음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거름물, 떡물, 예, 예.
얼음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자, 스타워즈 X-Wing 미니어처 게임인데요. 보드게임이라고 봐야 되나요? 어쨌든 미니어처 게임인데 미니어처가 3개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픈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간단한 룰을 한번 같이 읽어보면서 어떠한 방식으로 게임을 하면 좋을지 한번 찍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케이스에 X-Wing인데 X-Wing 은근히 괜찮아요.
네, 케이스.
예, 좋아요. 그리고 안에는 규칙 설명서 한 권이 들어있네요. 규칙 설명서, 그 다음에 뒤쪽에는 Quick Start Guide라고 있는데 Quick Start Guide가 상당히 잘 돼 있어요. 이거 가요트님이 아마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역시 예, 노장은 죽지 않았다. 정말 잘 만들어졌습니다. 그냥 봐도 그냥 이해가 될 정도로 굉장히 잘 만들어진, 예, 가이드입니다. 자, 두 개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펀칭을 먼저 좀 해놨어요. 펀칭을 먼저 좀 해놨는데 미니어처의 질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어처가 좀 잘 안 보니까 줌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줌을 해서
엑스윙하고 타이파이터 두 대가 들어있네요.
예, 타이파이터 두 대가 들어있는데 반짝이지 않도록 좀 잘.
예. 이거를 차라리 이렇게 뜯고 하죠.
그러니까 우선은 이게 우선 들어있기는 이런 식으로 들어있습니다.
예.
오픈해 볼게요. 그러면은 타이파이터하고 그 다음에 뭐 예, 있는데 빼볼게요. 상당히 미니어처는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예, 중국 아줌마들이 굉장히 노력을 열심히 했던 것 같아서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예, 타이파이터 있는데 잘 부러질 것 같아요. <laughs> 예, 엑스윙인데 상당히 잘 만들어진 모형들입니다.
엑스윙. 아, 그러게요. 예.
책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걸 3D 모델링을 해가지고 뽑아놨기 때문에 상당히 퀄리티가 높은 것 같습니다. 그렇고요.
모델이 진짜 섬세하네요. 진짜 전투기가 이뻐요. 진짜로.
그 다음에 좀 다시 떨어지도록 할게요. 하고 그 다음에 이 커버를 열면은 유일하게 처음 뜯었을 때 이게 바닥에 들어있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이유가 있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박스 보시면 이렇게도 안 들어가고 이렇게도 안 들어가요. 이게 도저히 방법 없어서 이렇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이게 여러분들 제국으로 하시면 빨간색으로 해서 레이저를 쏘게 되고 동맹으로 하시면 파란색으로 쏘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게 레이저구나.
그런가? 거꾸로인가?
아, 네.
하여튼 그럴 거예요. 자, 우선 통은 이렇게 정리가 돼 있고 안에 내부는 좀 정리하기 좀 복잡하게 돼 있어요.
네.
원래 들어갔던 통이 좀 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얘네들이 들어갈 자리가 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뭐 개선을 하면 될 것 같고 그렇습니다. 우선은 구성물을 좀 더 디테일하게 보도록 할게요. 이건 길이로 돼 있고
날릴 것 같은데? 자,
3,
얼마인데?
네.
2, 1 이게 돼
예.
알았어.
있네요.
어허.
아, 시키는 싫어해.
1, 1, 2, 3 또 있네.
그니까.
뭐지?
이거 보니까 딱 그거 비행기, 예, 그렇죠, 그렇죠.
이게 급선회고,
네.
이게 일반 선회고,
아, 벵가드 사랑해.
네.
이쪽이 급선회 같아요. 보니까 커브가 좀 틀리네요.
벵가드 씨 줄 알았어.
그러게요.
네.
찾아.
그리고 뭐 다른 것도 없나? 볼까요?
뭐가 짱이야?
네, 지금 다른 거는 안 보여요.
일자리도 있는 것 같은데?
일자리요?
어?
더 이상은 없는 것 같아요.
무조건 안 찾아보고 없다 그러는 이거 어떡하지?
여기 하나 있네요. 네.
내가 짱이야?
어떡하지?
게을러서 그래요, 게을러서.
어떡하지?
자, 이렇게 그러면은 지금 보니까 3개씩 한 세트네요.
아, 이거 표시 잘 맞구나.
3개씩 한 세트.
그래요. 보니까 제가 무브를 다른 것도 좀 본 것 같은데 뭐가 이거밖에 없나? 일자리는 없니? 일자리는 이거구나.
네. 이게 보니까 딱 틀어진 커브를 보니까 이게 급선회, 선회, 직선.
신랑아.
직선인데 직선 상위를 보시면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직선 위에 보면 유턴 표시가 그려진 게 있어요. 유턴. 유턴. 이 직선은 다 유턴이 그려져 있습니다.
네.
급선회 같아요. 이게 딱 도는 것 같은데 뭐 그런 것도 좀 있고, 그
그래요?
자,
다음에 게임은 기본 우선은 저기 모델을 한번 빼부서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또.
예, 제구라고 이제 제가 이걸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
네, 이게 받침대가 있고요.
그리고 안에 그 홀이 4개가 들어있는데, 예, 아니 6개가 들어있거든요.
빨리 와. 이거 왜
처음에는 한 개만 꽂는 줄 알았더니 이게 높이를 올리더라고요.
라이더 타고
이유는 제가 좀 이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높이도 올릴 수 있구나.
네, 그래서 총 4개를 두면 될
이거 봐요.
네, 4개요.
것 같고요.
종류가 뭐니?
그리고 전 2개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종류가 뭐야?
네.
그리고 안에가 암놈 순놈이 정확하게 그려져 있어서 뭐 잘못 넣거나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아, 까먹었다, 야. 뱅가드 까먹었네. 아, 어.
그러게요. 이게 지금 조립하다 보니까 이게 확실하게 그게 설계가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야, 해보자.
돼 있네요.
이쪽이 반달, 잘 안 보이실 거예요.
몰라.
이쪽이 반달로 돼 있고 이쪽이 반달로 돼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그냥 동그랗게 돼 있거든요.
안 해야지. 모르니까, 되게 모르니까.
그러니까 동그랗게 된 부분은 미니어처 쪽에 꽂으시면 돼요.
나 지금 첫 번째 가위바위보 안 해나 주사위보.
게임 말 쪽에 꽂으시면, 미니어처 쪽에 꽂으시면 되고, 반대편 쪽도 마찬가지로 반달로 돼 있어요.
주사위보? 가위바위보.
그래서 그거를 메인에 고정시키는데, 그리고 고정시킨 판넬에 보시면은 화살표가 있습니다.
네가 빨리 하면 내가 이긴다. 이거 뭐야?
이렇게 보실지 모르겠는데 화살표가 있어요.
이거 빨리.
여기 화살표가 있어서 화살표 방향으로 비행기 잡으시고 올리시면 됩니다.
어디로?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타이 파이팅밖에 없네 여기는.
죽어.
네.
그래도 한번 찍어야지.
제국 비행기가 있어요. 제국 비행기 판넬이 있는데 이 판넬을 가지고 끼우시기 전에 뽑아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는 꼭 놀 때 필요해. 완전 놀다가 장가가 걔가 호랑이가. 뭔지도 모르겠다, 또,
아하.
꽂고 이렇게 올려주는 겁니다.
와.
이걸 먼저 꽂기 전에
네,
뭔지 모르겠다.
그 판넬을 끼우는 거구나.
그렇습니다.
요게 그러면 제국군이죠?
네,
기다려, 기다려, wait.
딱 보니까 타이파이터가 새겨져 있네요.
그리고
영어 쓰지 말고
<clears throat>
번호가 이렇게 써 있는 게 있어요. 근데 처음에 이게 뭔가 싶었는데 이게 알고 보니까 저거더라고요.
충분해. 어, 그래, 이게 왜 뭐냐?
그러니까 비행기를 여러 개 쓰는 큰 게임을 할 때
애누는 왜 안 나가?
네.
아, 왜 안 하는 거야?
좀 뭐라 그러지?
라이덴
자기 비행기 뭔지 어떤 비행기 뭐를 줬는지 잘 모르잖아요.
또, 자,
아, 맞아요.
네.
모형이 동일하게 조형돼 있기 때문에.
네가 다시.
그럴 경우에는 이제 타이 파이팅이고 이쪽은 타이거밖에 없네.
주소 한번 떼서
예. X윙이 두 대가 있다는 거죠.
안 하지.
이제 X 이건 무기.
예능이 아,
X-wing 파일럿이 두 대가 있다고 치면은 이 비행기를 그 표시를 해줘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카드에다가 하나에다 이 표식을 5번이라는 걸 놔주고 반대편 이 비행기 자체에도 앞에다가 5번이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줘야 돼요.
나와 다시.
많이.
그렇게 돼서 비행기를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왜 이렇게 조립 못해?
아니요, 지금 열심히 조립하고 있어요.
아니, 키를 높이려니까 이게 왜 한 칸밖에 안 나와?
키를 높여요?
귀여우네.
한 칸만 높여요?
뿅.
아닌데?
많이.
이게 원래 이렇게 되는 게 아닌데?
네. 원래 이렇게도 돼요.
아, 방귀요.
이렇게 꽂는 거예요. 그래서 비행기가 높아야
네.
귀여운데 5천밖에 안 돼.
됩니다.
높이.
네, 높이 이렇게.
아, 망했다.
네. 어허.
이렇게 하면 뿅.
지금 보니까 이거를 끼우는 그 방식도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앞에 이렇게 돼 있는 게 제가 짐작하기로는 시야 표시인 것 같거든요.
시야 표시 맞습니다.
이름 뭐야?
예, 시야 표시를 이렇게 해가지고 방향을 맞게 꽂은 다음에 그 다음에 요게 앞면입니다.
귀여우네.
이 까만 점이 눈이에요, 눈.
또 때리네.
네.
파일럿이 탑승하는 부분.
왜?
그거에 맞게 끼우면은 딱 맞게
그리고
아, 공이 나오니까
들어가요.
카드가 다 들어있는데요.
때려. 일단 때려보자.
여러 가지 있어요. 근데 카드를 보면은 특수한 능력들이라든지 얘가 어떤 걸 할 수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자세하게 나와 있고요.
그래서 두 장인가 한 장인가? 뿅! N은 뭐야? N은 뭐야?
그리고 이렇게 지형 중에 이렇게 운석 이런 것도 있어요.
패, 두 선배야. N은 두 패야?
근데 이건 어떤 식으로 쓸지는 모르겠어요.
어디에 있는?
이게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요.
와, 얘 두 장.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시스템은 뭐냐면 사실은 이 카드도 중요하지만 이 주사위하고 주사위 어디 있죠 하나?
오케이, MR. 두 장은 누구야? 3, 4, 4자원이네.
여기 하나 더 있습니다.
예, 공격 주사위, 방어 주사위. 공격 주사위 빨간색, 방어 주사위 녹색. 이거 하고
네.
간만에 요한계시 한번 찍겠다.
어떻게 계시겠어요?
요게 타이파이터.
혹시 여러분 몰 오브 호러라는 게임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어허.
몰 오브 호러에 보면은 어떻게 할지 상대방한테 알려주지 않고 bluffing을 한 다음에 그걸 이렇게 하는 게임이 있어요.
8,000원 내가 때린다고? 그러네.
그것처럼 비행기 자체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숫자가 있습니다.
아깝네. 아무것도 없네. 아니. 뿅!
이렇게 돌리면은 숫자가 바뀌거든요.
왜?
이게 숫자가 바뀌어요.
어플 들어가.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위에 빨간색, 그 녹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습니다.
때려. 아, 맨날
이게 뭐냐면 4하고 유턴이잖아요. 그러면 이 비행기가 어제 읽어봤는데 이 앞에 다 치우고요.
때리면 좋아하네. 좋아할게. 한 장이지? 아이들은 걱정해야지.
우선 치우고
아, 뭐. 일단 소차지. 아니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나올 때만
처음에 타이 파이팅 하나만 있고요.
뭐야? 애 나올 때?
서로 이렇게
나와봤잖아.
아, 유혹을
없습니다.
네.
해갖고.
시스템 보면은 카드 이렇게 놓고, 자,
아니, 형 상태.
아니고.
저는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그거 라이드
저는 4의 유턴이라는, 4의 턴이라는
오픈해 2장.
2.
모습을 씁니다. 카드를 이렇게 도 하고 제 앞에 엎어놓고요.
일부러
저는
비행기 옆에 놓죠.
뿅 M
이렇게. 그리고
요 표시를 할 겁니다.
드롤에 6장, 1장에 한 장?
요거는 지금 리뷰를 하시는 영웅 기사님께는 보이지 않아요. 이거를 덮어 놓습니다.
어? 6장 있어야 돼, 그러면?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시작을 할 때 기본적으로 뭐 카드에 보시면은 루키, 그 다음에 일반 파일럿 이렇게 있습니다.
아, 빡시다. 빡시다. 얘는 8천, 5천.
그래가지고 가장 스킬이 낮은 애가, 스킬이 낮은 애가 가장 먼저 움직입니다.
망했네?
예, 쏘는 건 스킬이 가장 높은 애가 먼저 쏴요. 그래서 하나, 둘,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래요? 네.
어우, 유혹.
이동을 할 때 딱 해서 저는 제가 루키이기 때문에 타이파이터고, 그렇기 때문에
네. 까서, 네.
너무 찍고 당했다, 야.
4가 되면은 이걸 4를
네.
이거.
이렇게 놓습니다.
살을, 아하.
이거 너무 많이 썼어.
4를 앞에서 놓고 앞에서 뒤로 움직이고요.
살 앞에다 놓고, 앞에서 뒤로요.
뒤로 나는데 유턴이 턴이잖아요.
네.
이 상태로 이렇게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요.
예. 그리고 앞에 보면은 자세히 보시면 보시겠지만, 이 판 앞에 보시면은
오. 예.
애들 하나는 안 되는 것 같아.
이게 어떤 식으로 보여드리면 잘 보일까요?
네.
네. 이렇게
여기, 여기.
때리면 아픈 것 같아.
앞에 앞에 보시면은 돌기가 나와 있어요.
여기 돌기가 나와 있는 게 보이시죠? 돌기가 두 개가 나와 있습니다.
예, 돌기. 예, 그 돌기에 맞춰서 이렇게 딱 놓으면 돼요. 그래서 미스 룰을 굉장히 많이 패치를 할 것 같아요. 크게 문제가 되지 않고. 타이 파이터는 그럼 제가 움직이고 끝나잖아요.
짠.
턴을 한 거고, 비행기는 3이기 때문에 일반 턴입니다.
네. 3이기 때문에 일반, 네,
급선회가 아니기 때문에
진짜로.
네.
3을 이렇게 놓고,
3을 놓고,
옆에 카드야.
그다음에
그럼 요 꼭지 요 돌기에 맞춰준
5천, 13,000,
그렇죠.
다음에 저도 마찬가지 요
그리고
맞았네.
돌기에 요렇게 맞춰주면 되는
살리겠다고?
예, 뒤에다 맞춰주시면 이동이 끝납니다.
거구나요. 네.
돌기에 딱 맞게 돼 있어요.
아하. 예.
보여드리면 알겠지만 이 돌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여요.
13,000?
예. 그래서 이동해서 여기까지 끝나게 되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시야 체크를 하게 되고요.
시야 체크요.
시야 체크는 아시다시피 이렇게 되는 거죠.
언제 뭐.
네.
그렇기 때문에 전 턴을 했기 때문에 상대편이 제 시야에 들어오게 되는 거죠.
때려보자. 까?
그럼 그때 앞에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제가 빨간색 레이저를 쏘네요.
등장 뿅. 그래요.
여기가 녹색이고.
네.
그래서 앞에서 앞으로 재서 2에 들어오면은
아, 아직 턴 안 나오네.
네.
이제 공격을 하게 되는 거예요.
애 남았어.
아하.
공격 시스템 좀 더 읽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기본 이동은 이래요. 그러니까 서로 bluffing을 하게 되고, 이거는 어떻게 설명드리면 되냐면 스타워즈를 보시거나 아니면 dogfighting을 하는 일반 그 뭐죠?
알았다, 야. 인정? 사자방대. 사자방. 뿅.
그 에어 게임들을 보시면 알겠지만 그 파일럿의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공기역학 같은 게 중요한데 우주공간 공기역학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비행기의 운동성보다는 뭐라 그럴까, 판단력?
뱅가드로. 15,000.
그 다음에 전술?
그렇죠. 파일럿에. 네.
뭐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각 그 비행기들의 파일럿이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 상대편 후면을 잡거나 전면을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빠져. 아, 지금 딴 들어오잖아.
그리고 이 각 비행기의 능력은 뭐가 되는 거냐면 이제 5로 가가지고 이제 각 비행기들이 좀 심각한 이동을 하거나 그렇게 되면 스트레스 쌓여요.
들어오지 말라는데? 얘는? 이게 말린 거구나.
기차에 계속 스트레스가 쌓이게 되거든요.
아, 뭐 할린 거니까.
네.
그러면 운동력이 떨어진다든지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러거나 또는 턴을 못 한다든지 특수 이동을 못 한다든지 이런 게 있어서 그런 걸 잘 관리를 하면서 게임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네. 즉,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더 빠른 이동을 하거나 뭔가 더 강한 공격을 하거나 그렇게 했을 때
그래? 괜찮네. 까.
기체의 그죠.
기체에 부담이 간다 이거죠? 네.
스트레스가 쌓이게 되는 거죠.
네.
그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네.
전체적으로 게임이 상당히 재미있을 것 같아요.
맞춰도 돼, 뭐.
현재 모르겠어요. 뭐 미니어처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미니어처 입문용으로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특히 그 비행 게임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뭐라 그럴까요? 좀 디테일하거나 좀 쉽고 간편하게 만드는 게임이 굉장히 드문데 이 게임 접근하기 굉장히 편하게 만들어둔 것 같아요.
그냥 다 했어.
물론 그 스타워즈 뒤쪽에 좀 규칙 설명서 정확히 좀 읽어보진 않았지만 뭐 시나리오 모드도 좀 있고요.
어? 얘 몇인데? 넌 아까 업을 애 시켰지?
시나리오에서 뭐라 하죠? 은하 내전? 장애물 추가하기.
아까 아무 효과 없었고 드로우했고 회복했고.
장애물 추가하기는 이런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운석 같은 거를 이렇게 게임 중에 놔서
아, 이게 두 번이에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게임 바깥으로 물리기 때문에 좀 느낌이 좀 다 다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장애물도 놓는 것도 있고요.
야,
그 다음에 비행기가 겹쳤을 때 또 고민하시잖아요. 예, 그런 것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미션 준비를 해서 미션 중에 이렇게 의회 셔틀이라는 게 있어요.
또 얘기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 배를 보호하는 미션도 있고, 미션도 되고 이것도 저것도 돼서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애는 노래
요 카드도 보니까 돌기가 나와 있습니다. 이거 역시 비행이 가능하다는 뜻인 걸로 보여요.
그렇죠. 이렇게 만들어줬으면 참 좋겠는데 <laughs> 제작상 이렇게 넣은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지금 저도 보다 보니까 알게 된 건데, 여러분 여기에 미니어처가 딱 3개만 있다고 실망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 밑에 까는 카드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앞뒤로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네, 앞뒤로 준비되어 있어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능력치의 카드를 꽂아서 바로 그 기체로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카드도 보면 앞쪽에 아카데미라 그래서 레벨이 1이라고 돼 있고요. 나이트 비스트 같은 경우는 공격이 훨씬 더 좋아요. 그리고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거든요. 이런 애들은 이제 포인트가 좀 높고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밸런스 부분이나 이런 거는 많은 노력의 흔적이 보이네요. 자, 그리고 우선은 여기까지 리뷰를 하고요. 공격 시스템이랑 관련된 거나 그런 부분은 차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우선 전장 세팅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리를 좀 옮겨보겠습니다.